자, 이 남자 스타들에게 있어서 군대는 피할 수 없는 곳입니다.
네, 한창 활동할 때 사실 군백기라고 해서 <laughs> 이런 공백기가 생기는 거에 대해 굉장히 큰 위험 부담이 있고 갔다 와서 내 인기 다 없어지면 할까는 되게 위험 부담 항상 갖고 있잖아요.
맞습니다.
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치명적이지만 이 군백기를 굉장히 잘 이겨낸 좋은 군대를 잘 갔다 온 스타들의 예가 또 있습니다. 3위는 바로 배우 유승호 씨.
잘 크고 있고요. 그리고 예전에는 뭐 어렸을 때니까 그냥 엄마가 시키는 대로.
김영자 씨가 유난히 좋아하시잖아요.
아유, 귀여워 죽겠어.
군대를 딱 갔다 오면서부터의 남자의 향기가 좀 났다? 네, 그러면서 연기 변신도 굉장히 잘 됐고요. 신병교육대도 조교로 복무하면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었고, 이거는 저희 예전 모습인데 군인인데 팬사인회입니다.
얼굴에 김 묻었어. 잘생긴. 이거 아는구나.
아, 알죠. 일명.
다른 장병들의 폐 끼치고 싶지 않다고 조용히 입대를 해서 화제가 됐었는데 제대 현장에선 이 뜨거운 눈물 자체가 화제가 됐잖아요.
그냥 카메라 보니까 너무 반갑고. 원래 안 울려고 했었는데 그냥 제 그 후임 조교들하고 이제 간부님들 뵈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눈물이 많이 나왔습니다.
2위는 옥택연 씨.
아, 옥택연 씨.
맞아, 멋있어, 멋있어.
현역 입대를 위해서 사실은 영주권자예요. 미국 영주권자인데 영주권도 포기하고 또 허리 디스크로 사실 대체 복무를 할 수 있었는데 그것도 치료 끝에 자원 입대하는 네, 멋진 모습을 보여서 캡틴 코리아라는 이야기가 붙었었고.
아, 멋지다.
원래 지금 저것도 사실은 좀 왜소하게 나왔고 다 그 어깨 넓게
맞아.
네.
탁 나온 그 사진이 있어요.
있어요. 맞아요.
그걸로 이제 캡틴 코리아라는 별명이 붙었었죠.
아, 멋집니다.
아, 저 군생활 때 보는 것 같네요. 네.
1위는 김수현 씨.
네, 김수현 씨고요. 바로 진짜 그야말로 그 당시에도 특급 한류 스타였을 때 군내 입대했고 이때 사실은 어릴 때부터 알아온 심장 질환이 있었대요. 근데 그 사실은 안 갈 수도 있었는데 공익 판정을 이제 소위 말하는 받았었는데 현역 입대를 해야겠다는 강한 의지로 또 치료를 하고 건강 관리를 잘 받아서 재검에 재검을 받고 입대를 한 거예요.
그뿐만 아니라 신병교육대에서 우수병사, 우수병사로 뽑히는데 상위 0.1%에 선발이 되어서 아시죠?
네.
1사단 수색대대.
아무나 못 들어가거든요. 차출되기 굉장히 힘든데 1사단 수색대대 가가지고 거기서 또 특급 장성까지. 거기서도 1등 하신 거예요.
그런 이유로 이제 일병에서 상병 그리고 상병에서 병장 진급을 1개월씩 앞당겨서요. 조기 진급을 했고요. 정말 군스타의 정석이라고 할 만한 게 바로 김수현 씨가 아닌가 싶습니다.
워낙에 한류 스타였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 또 군대에 갔지만 계속해서 열혈 취재를 했고 당시에 저희가 단독 포착한 신병 수료식 당시 모습이에요.
네, 진짜 늠름한 모습이 마치 영화 한 장면 같아요.
영화 같죠?
영화인 줄 알았어요.
정말 영화.
네. 아니 근데 김수현 씨를 보면서 좀 이렇게 꽃미남인데 반전 매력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, 김수현 씨 입대 당시가 29살. 그래서 이제 32살에 이제 사실 입대가 굉장히 늦고 전역도 늦은 나이인데 오히려 군 생활 동안 지금까지의 본인 연기 스펙트럼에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합니다.